성경에 만들어 놓은 얘기가 어디 있더냐?
성경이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크리스천입니다. 그러나 신학자들의 생각은 다르죠. 진보적인 신학자들은 성경의 기적과 이적의 사건들은 사람들이 지어낸 신화에 불과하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보수주의 신학자들이 떠받드는 칼 바르트와 같은 신정통주의 신학자도 동정녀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였다는 것을 믿지 않아요. 문제는 이런 신학을 배워서 졸업한 목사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는 것이에요. 루터나 칼빈 같은 위대한 종교개혁가들이 초대교회의 기적과 이적은 더 이상 없다고 못 박았다는 것을 아시나요? 그래서 칼빈의 신학 사상을 계승한 장로교단에서는 은사중지론을 주장하죠. 그러나 성경에는 이런 말이 없어요. 하나님은 성경 전체를 통해 이적과 기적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시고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그러나 현대교회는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한 신학자들의 주장을 교단, 교리로 삼아 성경 위에 두고 가르치고 있죠. 성령의 능력으로 드러나는 기적과 이적이 필요 없다는 가르침에 실망을 넘어 절망하는 크리스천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예요.